소원 빌어야지, 소원 빌어야지. 아휴, 무한확장. 무한확장. 케이크를 먹어볼까요? 아, 케이크 먹으면 안 돼. 맞아, 여기 지금 여기서 먹으면 안 돼요. 아, 그리고 뭐야, 그 인가 같이 MC하는 형이, 지훈이 형이 선물 뭐 보내줬는지 보여줄까요? <laughs> 진짜 웃긴데. <laughs> 이거 무슨 짐승 팬티 같은 거 보내줬어요. <laughs> 진짜 웃겼어요. 어제 이거 보고 빵 터졌어요. 라이브 방송은 안 되나 보다. 아쉽네. 그러면 3인조 걸그룹. 다들 밥 먹었어요, 여러분? 시즈니 분들. 여러분들 백신 맞았어요? 백신? 백신 맞으면 팔 진짜 아프잖아요. 아직 안 맞으신 분들은 조심하세요. 그 다음날이 팔이 진짜 아파요. 혼자 있으니까 외로우니까 제 친구. <laughs> 안녕. 너도 생일이야? 어, 나도 생일이야. <laughs> 어, 진짜? 왜 말이 없어? 말을 안 하는 친구구나. 나이가 아직 21살인데 좀 뭔가 <laughs> 세대 차이를 가끔 느낄 때가 있는 게 벌써 막 이런 말 해도 되는 건가 싶긴 한데. <laughs> 아니, 꼰대인가?
가끔 세대 차이를 느껴요. 막 지금 여기가 아무도 없거든요. 지금 저 매니저 형 한 명 계시고, 그래서 너무 도서관 같이 조용한 분위기라 <laughs> 저도 톤이 이렇게 낮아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 이 정도는 아닌데, 아, 생일인데 왜 이렇게 낮아, 톤이. <laughs> 텐션 좀 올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이야, 이거 아시죠, 다들? 사과맛. 아, 다시 친구를 소환해야겠어. 혼자니까 참, 혼자서 <laughs> 너무 가깝다, 야. <laughs> 너무 가깝다. 아, 좀 멀어, 아, 야. 멀어져야지. 좀 멀어져봐. 볶음밥. 볶음밥 좋은 것 같아. 김치볶음밥 오랜만에 먹고 싶다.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. 다음 주인가, 다다음 주인가? 다음 주. 다음 주부터, 이번 주 토, 일, 월, 화, 수네. 한가위니까 송편, 화전, 곶감, 크림치즈. 크림치즈? 네, 그렇습니다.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끝난 거 아니에요. 그냥 손 한번 흔들어 달라 해서 흔들어 주는 거예요. 흔드는 거예요. 근데 사실 맞아요. 곧 끝날 시간이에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그러면 생일 반주 노래 틀고